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윤세원.
윤세원, 예쁜 윤세원, 생일 축하합니다.
자, 세원아 생일 축하해. 시작.
생일
자, 세원이 여기 보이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
박하준, 멋진 박하준, 생일 축하합니다.
하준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이 된 소감이 어떠세요?
나는 너무 좋아.
좋아요?
난 너무
자, 다섯 살 생일, 아니, 여, 일곱 살 생일이 되었어요. 생일 축하해.
예뻐.
친구 중에서 한 명, 남자친구 중에서 한 명.
싫어.
명준이, 명준이 나오시고. 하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골라주세요.
몰라. 것 같아. 몰라요. 내가 보기엔 차가 모를 것 같은데.
<laughs> 누구 누구? 어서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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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내려주세요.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일곱 살이 돼서는 어떤 어린이가 되실 건가요?
착한 어린이.
착한 어린이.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 우리 시온이가 더욱더 착한 어린이가 될 수 있길 바라며, 자, 우리 시온이도 민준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시라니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좋아요. 정원이는 일곱 살 생일이 되었어요.
야,
여섯 살도 여덟 살도 아닌 일곱 살. 아, 우리 정원이도 시온이처럼 착한 어린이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자, 모두가 착한 어린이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축하해! 외쳐주세요! 축하해!
나는 편지 두 개 썼어.
자, 우리
하윤! 자, 우리 지금 같이 노래 불러주도록 할게요. 생일 축복 손 준비 축복! 자, 우리 하윤이한테 손 가르쳐주세요. 자, 우리 하윤이 입장 시작! 하윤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하윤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하윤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하윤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하윤아 생일 축하해 해줄 거야. 자, 우리 생일 전달해주는 친구 나오세요. 생일 선물. 자, 우리 친구가 생일 전- 전달할 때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생일 축하해 얘기해주자. 자, 시작! 생일 축하해! 고마워. 자, 하윤, 생일 축하해, 하윤아! 라고 해주세요. 자, 우리 하윤이의 기념 촬영식이 있겠습니다. 자, 김하윤 어린이.
이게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 누구 있니? 뭐야? 이 잘했다. 나 두 단계야. 두 단계야. 두 단계야.
진짜
잘했어요. 자, 이제
안아줘.
안아줄까?
엄마, 너 지금 안
그 다음에 우리
아.
지안, 우리 지안이 오세요.
아.
유나 생일 축하해.
최고다 우리 안 받아. 도토리의 작은 풀 아름다워서 내 마음 행복해서 유나야 생일 축하해요.
아, 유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